네, 안녕하세요. 자, 어, 생명과학하고 파워도 좀 말씀을 <laughs> 예, 좀 많이 해주셔서 어, 지금 흐름이 만약에 이렇게 제가 예상코는 엘비와 생명과학과 파워가 이렇게 분리가 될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 흐름이. 근데 아직까지는 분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어, 잘 보지 않았는데, 예, 마지막에 제가 이제 생명과학과 파워 어, 위치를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 그리고 어 이제 주 지금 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그 심리적인 그러한 부분, 예, 그러한 게 역시 어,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간 외에 변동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 크게 뭐 신경 쓰실 내용은 없습니다. 시간 외의 모습은. 어, 오늘은 좀 개인이 조금 들어왔죠. 자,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네, 제가 어, 말씀드렸던 그 위치에 대한 부분, 네, 그것까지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 어제 글쎄요, 사실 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어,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어, 좀 그러니까 기술적인 내용보다는 약간 심리적인 대한 부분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예, 어떠한 생각을 갖고 계셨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정확하게 제가 어, 생각은 나지 않지만 이 차트의 모습을 가지고서 제가 본다라고 하면 일단은 네, 여기 저가, 아니, 그러니까 이 가격대, 그러니까 저가에 대한 이 부분 기준, 거기에서 어떻게 끌어당기는 모습이다. 그죠? 그리고 여기를 돌파를 하느냐. 그래서 여기를 저항받는 모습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이거 없었을 때, 이 모양이 없었을 때 어제라고 하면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을까. 아니면 예, 돌파할 때에 만약에 상승하는 그 모습을 보고 우에서 잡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러한 내용을 예, 말씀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핵심적인 내용은 이 모습이에요. 예. 어, 그래서 이 음봉에 대한 부분, 그리고 상승을 하다가 그 다음에 저항을 받고 빠지는 이러한 모습이 저는 지금 현재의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어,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개인들이 들어온, 어, 와준 부분 역시 어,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이죠. 여기는 개인이 살 수 있다, 밀리면 매도할 수 있다가 심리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게 아닌가. 이탈이다라는 생각, 이탈을 할까봐라는 생각, 그리고 칠만 원에 대한 매수 대기, 그쵸? 이게 개인의 심리예요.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마음대로 그렇게 우리가 계산하는 대로 대, 과연 만들어지냐. 이때부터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게 그거죠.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진 않는다.
어, 주가가 올라가도요. 참 문제가 이런 거예요. 문제가 되는 게 주가는 올라가요. 그럼 걱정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근데 빠질까봐 매도를, 내가 매도를 하면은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내용. 그렇게 지금 적용이 되는 거죠. 지금 어제하고 그제 이틀 동안에 십만 주, 개인들이 십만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뭐 제가 머리가 나빠서 계산도 안 되지만 어마어마한 물량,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매도 이후에 또 지금은 매수가 들어갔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또 만약에 빠지면 어떻게 되죠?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여기에 대한 이제 파동을 볼 것이고 매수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결정을 내리셔라. 이 안에서 만약에 매수할 거면 어 저는 이 위쪽이긴 하지만 매수를 이 안에서 한다라고 하면 어디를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여기든 여기든 정해라. 정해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좋다 라는 것을 예, 말씀 아마 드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빠질 것 같아서 손절, 매수, 손절, 매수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이 고점, 그러니까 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고 그냥 홀딩하는 거랑 다를 게 없어요. 마이너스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똑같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 그건 대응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응이라는 것은 확실한 위치, 그러니까 어, 그 위치나 그 움직임을 내가 미리 알 순 없죠. 알 순 없지만 어느 정도의 기준이라는 게 있으면 그 기준 안에서 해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을 계속 지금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이 에이치엘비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 에이치엘비를 제가 분석을 해보면 개인 투자자분들의 그 심리가 너무 잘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상대방, 그 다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죠. 그 다른 사람의 개인들 입장이라든지 뭐, 어, 기관이든 외인이든 그 입장을 본다라고 하면 아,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읽혀진다라는 거죠. 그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 단순한 그러한 모습에서 계속 손실만 반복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예, 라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러한 뭐 심리적인 부분은 이제 그 부분이고요. 지금 자, 색깔을 또 이어서 칠을 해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어, 여기 또 말씀을 드려보면, 아, 그럼 여기 이십 선에 저항 받은 거네. 네, 이렇게 생각하셔도 맞고요. 근데 저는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평선이 아니고 제가 이제 캔들 분석을 해서 어, 진행되고 있는 저 자리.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는 그 자리를 저항을 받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제가 이 자리 새롭게 좀 말씀을 드렸던 이 라인 때 팔만 사천사백육십구 원, 그러니까 팔만 사천사백 원이나 뭐 오백 원으로 끊을 수가 있겠죠.
이 팔만 사천오백 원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지지가 되고 있다. 한번 볼까요? 어, 그러니까 저항과 지지가 동시 이루어진 오늘이다. 이렇게 그냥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고점이 팔만 육천팔백 원이죠. 물론 저 위에는 제가 가격 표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하지만 색칠한 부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저점이 팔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설정해 드린 가격하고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그 자리를 찍고 지금 팔만 사천팔백 원에 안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전체적으로 좀 읽어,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내용, 자, 기준자리에서 이탈을 하면, 자, 저점에 대한 이탈을 하면 당연히 심리적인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고, 그쵸? 우리가, 어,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니다. 뭐 개인, 기관, 외인, 뭐 어느 누구는 매수하고 어느 누구는 매도하겠지만 매도 물량이 많아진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깨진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락을 한다. 하지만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 또 하나는 이 저점에 대한 기준, 저점 기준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는 저점 기준에서 좀 밀려있는 최저점에 대한 가격적인 저점이지 제가 기술적으로 보는 저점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의 저점에서 어떻게 끌어당기고 있다. 끌어당기는 부분 이미 예, 몇 번 말씀드렸고 이후에서도 말씀드렸고요. 그쵸? 그래서 그 부분으로 갭을 띄우던 뭐 어떤 모습이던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저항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안착을 할 수, 안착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러면 다시 밀리겠느냐? 밀렸을 때에 또 개인들은 과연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할 것인가? 라는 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들이 매매하는 방식이 도대체 지금 어떤 기준이 있는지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이것을 왜 말씀을 드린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반 개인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좋은 자리를 만들어 놓고 좋은 자리에서 매도를 한다. 누가? 개인이. 어, 물론 최대주주 입장에서는 뭐 공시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몇 프로 빠지, 그러니까 몇 프로 매도하면 뭐 공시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근데 최대주주에 대한 부분이 아닌, 그쵸? 알 수 없는 많은 계좌와 많은 금액이 우리도 모르게 빠져나갈 수도 있고 들어올 수 있다. 개인 수급으로.
그러한 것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반드시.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찾아내고 알아낼 수는 없지만 분명히 그런 모습은 저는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에서는 어떻게, 자, 어, 일단은 이십 선에 대한 저항이 받았지만 오일선 이탈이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오일선이든 제가 설정해드린 가격대건 상관없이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올라, 그러니까 올라갈 확률이 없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땐. 자, 근데 제 생각에는 내일 모습에서 자, 시가가 좀 빠지던 뭐 어떤 모습이든 저는 네, 양봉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당연히 빠지면 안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은, 빠지는 내용은 제가 말씀을 좀 드리진 않겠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네, 그러니까 갭 하락의 이런 양봉이 이던 아니면 그냥 뭐 조그만 양봉이던 양봉을 유지해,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이 어느 정도 상승을 시키려고 하면 네, 지금 자리에서 내일은 양봉 하나가 나와주는 것이 저는 좋다. 그래서 어, 양봉에 대한 부분을 한번 내일 기대를 해보고요. 크고 작고 상관없습니다. 자, 분봉상에서 보겠습니다. 이전에 설정해드렸던 그 라인을 자 보시면 저항이 계속 생겼었어요. 어제 그제 저항이 생겼다가 오늘 돌파하고 안착을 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분봉을 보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흐름에 대한 부분과 거래량을 확인하면서 과연 이 종목이 오늘, 내일 단기적으로 봤을 때 관리가 되느냐, 예, 이거를 지켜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모습도 역시 관리가 되고 있다. 주가 관리가 일반 개인이든 누구나 상관없어요. 그냥 관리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어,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심리적인 부분, 개인들이 매수 매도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격, 기준선에 대한 이탈과 최저점에 대한 부분의 지지, 그 이격을 좁히는 끌어당김. 네, 이렇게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은 어, 돌파가 나오던 안 나오던 상관없이 양봉이 나와주면 좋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자, 생명과학도 위치상 전체적인 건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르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이 라인 때도 한참 전에 제가 설정을 해드렸던 어, 부분이고, 여기에 있어서 한참이면 뭐 아주 오래된 건 아닙니다. 최근이긴 하지만 어, 좀 이전에 설정해 드린 것이고 오늘 한 거 아닙니다. 자, 오늘도 보시면 이십 선과 자, 오일선 이렇게 보시면 되나? 아니죠. 지금 보시면 생명과학도 똑같이 엘비랑 제가 설정한 자리를 저항을 받고 이십 선, 이게 이십, 제가 이걸 설, 어, 설정할 때 이십 선은 이 위에 있었어요. 전혀 상관없었습니다.
근데 엘비랑 똑같이 어떻게 네, 이십 선에 대한 저항을 받고 이 자리에 제가 설정한 가격에 저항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똑같이 오일선이 아니라 제가 설정해드린 가격에 지금 어떻게 지지가 되고 있다. 똑같은 위치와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고점이 지금, 어, 만 칠천팔백 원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 제일 낮았던 금액이 만 칠천백 원, 저는 뭐 육십구 원 이렇게 했지만 예, 정확하게 지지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비와 같은 지금, 어, 패턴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달라요. 전체적인 흐름은 다르지만 똑같습니까? 모양이 달라요. 잘 보시면 많이 다릅니다. 근데 이제 그 많은 그 모양이 다른 데에서 어떻게 중심과 그런 부분은 찾아내는 방법은 똑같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든 같은 방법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 파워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동 자체가 다릅니다. 그죠? 파동 자체가 다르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저항 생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설정, 이것도 한참 전에 제가 설정해 드린 이 라인인데, 어, 고점이 만 천, 아, 천백구십오 원이죠. 저는 구십이 원 이렇게, 어, 설정을 했지만, 어, 지금 뭐 오 원 단위로 끊어간다라고 하면, 예, 그래도 거기 정확하게, 어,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비에서도 말씀드린 내용과 같이 네, 양봉이 하나, 예, 출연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른 상승이 나오면 좋다. 제가 총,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에이치엘비가 대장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비중을 나누셔라. 지금 같은 모양으로 가고는 있지만 분명히 저는 나눠질 것이다. 그러니까 엘비를 많이 들고 계시는 분들이 엘비가 급등할 때 나누면 억울하겠지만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엘비와 생명과학과 파워, 예, 좀 나눠서 가져가 보시면 어떨까. 이것을 꼭 제가 끝까지 좀 고집을 좀, 어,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내일 모습 한번 지켜보시고요. 어, 내일 벌써 금요일입니다. 어, 그리고 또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고 주말에, 음, 또 어떤 변동이 있었는지, 어, 금요일장을 확인하면서 주말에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